비정상적인 처음 경험하는 나라가 만들어지니까 온갖 군데에서 완전히 비정상인 자들이 설치고 다녀. 안형준이라는 이자가 와이티엔 출신으로 십일 년에 엠비씨로 왔다는데, 자, 이자의 말을 그대로 나는 따르겠습니다. 어느 뭐 방송 제작하는 관련 회사로부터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주식 삼억 원치를 받았어. 근데 자기 친구래, 대학 동기래. 그러면 케이비에스 피디야. 근데 그자가 입장이 난처하니까 지가 대신 이름을 빌려줬다는데, 자, 케이비에스의 피디가 프로그램을 제작해서 납품하는 업체로부터 주식을 받았다면 그것은 알선수재에 해당되는 것이고, 케이비에스는 국가 지원을 받는 준 공기업이니까 이건 뇌물이 해당되는 거고, 또 자기의 돈을 받고 자기 업무를 제대로 안 해서 배임에 해당되는, 이러한 내용을 알면서 자기 이름을 빌려준 것은 그 자체가 공범이야, 공범. 배임이야, 이것도 배임. 자기 대학 동기가 피디로서 관련 업체로부터 삼억 원에 해당, 이천십삼 년 만 십 년 전 삼억이면은 강남의 아파트 커다란 간채 살 수 있는 돈이야. 그거를 지가 알면서 그자가 자기 이름으로 하면 문제가 되는 걸 아니까 이름을 빌렸을 거 아니야. 그걸 알면서 안형준이가 명의를 빌려줬다면은 그 자체가 범죄가 될 뿐만 아니라 안형준이 이놈 대가리에는 나도 기회만 되면 그런 돈 받아먹을 수 있다, 언제든지 나도 뇌물을 받아먹을 수 있다는 그런 인식이 있는 놈이란 말이야. 그런데 그런 자가 공소시효가 지났다고 또 그 회사 문제없고 돈으로 들어와지 않았다고 나는 죄가 없다? 아니야, 이거는 범죄 유무를 떠나서 삼억이나 되는 큰 돈을 언제든지 받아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자가 명색이 언론인으로서의 지금 명함을 들고 다닌다? 그리고 이자의 이 문제가 선임 과정에서 방송문화진흥회에 분명히 제보가 들어갔는데도 여기에 대한 조사도 없이 일방적으로 안형준이를 뽑은 방문진의 선임 절차는 더더욱이 원천 무효다 이거야. 그런데 안형준이라는 자가 십칠 년 십팔 년에 문재인이 밑에서 이른바 적폐청산의 이름으로 양심적인 기자들, 피디들을 몰아치고 할 때 거기에 이 친구가 가담을 해서 거의 저 옛날 일본군 순사들이 독립군을 잡아다가 고문하고 조지듯이 어? 이자가 엠비씨 동료들의 언행과 행적 보도 내용을 이 친구가 조사를 하고 고발을 했던 친구라는 거야. 그리고 이 친구가 엠비씨에서 간부를 하면서 돌아가는 데마다 어디 대학을 뭐 괜찮은 데 나온 모양이지? 일 못하는 놈을 보고 넌 임마 고등학교 나온 놈이냐? 이따구 소리를 하면서 갑질을 하고 모독적인 얘기를 하고 아주 못된 자야. 난 마 내 기자 후배고 나이도 어리니까 내가 반말하겠어. 안형준이, 넌 임마 기자 자격이 없는 놈이야. 기자 십 년 차에서 친구 뇌물 받아먹는 거 동조해주고, 너 와이티엔에서 임마 수석 기자 하면서 그렇게 돈 받아 처먹고 그렇게 반말하라고 배웠어. 엠비씨의 자격이 없는 놈이야. 그런데 이런 자를 사장으로 뽑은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란 놈들, 권태선이, 넌 도대체 누구 지령을 받고 안형준이를 선임했느냐? 이실직고해.